김동호 63세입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공군기술고등학교를 가가지고 군대 생활을 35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33년 이상 되면은 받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군대 생활을 많이 하고 이제 해서 무공수훈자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훈장을 받았습니다. 제대하고 나서는 바로 제가 이제 고향이 충청북도 옥천입니다. 그래가지고 부모님도 계시고 해서 어린 나이에 나갔기 때문에 고향이 그립고 해서 들어와가지고 현재는 저하고 아내하고 둘, 그다음에 부모님 같이 살고 있습니다. 집사람한테 이제 최원남이고요. 하면서 제 군대 생활하면서 저를 많이 이제 보필하고 열심히 해줘가지고 제가 군대 생활을 오래 하고 끝까지 군대에서 생활할 수 있게끔 해줬기 때문에 대단히 감사하고요. 첫째는 김조환. 네. 그래 공부도 열심히 하고 크게 빗나가는 데 없고 회사에 다니면서 가정을 이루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김경환. 아직은 직장을 이제 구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아직은 직장을 못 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많은 격려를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내하고 저희 가족, 그다음에 며느리에게 사랑합니다. 잘 지내길 바랍니다.